몇십 년 동안 쉬지 않고 바쁘게 움직이는 부산 어판장의 북적임은 바쁜 현대인들의 북적임과는 다른 열정이 느껴졌습니다.
이거 5개. 5개. 자, 3마에 같은 갑에 7번. 한 개. 하나는 58. 바닥 2개. 자, 양마에 양망 5,000원에 55번. 자, 8마에 13만 원에 37.
늦은 밤 시끌벅적한 분위기 속에서 어민들은 활기찬 내일의 아침을 맞이할 준비를 끝내었습니다. 부산광역시 남포동 남항의 바닷가에 위치한 자갈치시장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어시장입니다. 1945년 광복 후에 자갈밭에 시장이 형성되었고 현재는 시장 건물이 새로 지어졌지만 그때의 문화와 분위기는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모든 것들이 살아 숨쉬는 시장 골목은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수십 년 전의 향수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자갈치는 먹거리도 많고, 먹거리도 굉장히 많고, 특히 뭐 생선구이 봄장어는 아마 이 자갈치 따라갈 데가 없을 거예요. 아마 최고예요, 최고. 양도 많고 서비스도 충분히 주고, 푸짐하게 주고. 부산 활기차죠. 화이팅! <laughs>
수십 년간 부산의 바다를 만들어 온 어민들이 진정한 부산만의 매력이 아닐까요? 모든 일과가 끝나 하루를 마무리하는 상인들을 뒤로하고 해가 저물어가기 직전에 또 다른 하루를 시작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수산시장 근처에는 포장마차 거리가 있습니다. 이곳에는 하루를 마무리하고 오신 분들과 하루를 시작하는 분들로 북적거립니다. 이 불을 보니 부산에 꺼지지 않는 상인들의 열정처럼 보입니다.
내가 돌아올 수 있는 곳은 부산이다. 그리고 다시 돌아올 수 있는 건 영도다. 좋지. 그래서 이제 온 거라. 인생의 꽃은 부산이다. 이렇게.
내일의 열정을 피우기 위해 잠시 쉬어가는 거겠죠. 짠! 짠! 아, 좋다.
원래 사람 이렇게 부딪히면 짜증나는데 오히려 이게 약간 그자 부산의 매력 같다, 그자. 아, 난 딱 그날 자갈치 갔었는데 약간 좀 정겹더라고. 약간 이렇게 사람 사는 냄새 난다 싶은 그런 느낌.
북적북적하게 그 한 거리가 이게 부산 아니겠나?
바쁘게 움직이는 일상생활에서의 부산함은 지치지만 이곳에선 수십 년간 쌓여온 부산스러운 문화 속에서 열정을 얻어갈 수 있습니다. 아마 부산스러움이 진정한 부산의 매력이 아닐까 생각합니다.